건강이 필요한 시대에 건강을 챙기지 않는 사람들. 건강관리가 필요한 시간에 헬스케어하지 않는 사람들. 스트레스를 무한히 받는 세대로 그 스트레스를 온전히 받는 사람들. 우리는 365일 사람의 건강을 위한 꾸준한 노력을 합니다. 보다 건강한 당신의 몸과 정신을 위해 우리는 고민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우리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아이디어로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도전합니다. 우리의 새로운 기술은 사람을 먼저 봅니다. 우리의 혁신은 사람을 건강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꾸준한 노력, 건강을 향해 계속 나아가기, 그리고 지속적인 혁신, 건강에 대해 생각하고 행동하는 새로운 방식. 헬스케어 기술 및 제품 제조 전문 기업. 내가 하면 우리가 한다. 금아.